엄마가 양말을 분명히 설날에 신으라고 했는데 저희 언니는 그새를 못 참고 양말을 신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수원 서보살 영신제자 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아, 재밌는 이야기를 저 어렸을 때 이제 저희 이제 언니 저희 형제들하고 재밌게 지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음, 여러분 앞에 또 이렇게 음, 찾았습니다. 옛날 시골 살 때 옛날에는 지금이니까 그러지 옛날에는 겨울에 눈이 엄청 많이 왔잖아요. 근데 그 어렸을 때 눈이 엄청 많이 오던 눈이 왜 요즘에는 그래도 눈이 이렇게 많이 안 오는지 몰라요. 근데 저 어렸을 때 생각하면요, 눈이 진짜 이 다리까지 풍풍 빠졌었어요. 그죠? 근데 지금은 그런 눈은 없어요. 아무리 눈이 많이 온다 해도. 근데 이제 음, 저희 언니하고 저하고 이제 어렸을 때, 어렸을 때는 이제 명절에 어, 엄마가 그 바깥에다가 까만 솥 이런 걸 걸고 막 명절에 떡도 찌고 막 그러잖아요. 시루떡, 시루떡도 하고 또 막, 음, 음, 추석에는 송편도 막 그 솔잎, 솔잎 깔고 송편도 찌고. 옛날에는 얼마나 그렇게 그게 그런 게 그렇게 좋았나 몰라요. 예. 명절이다 보면 그래도 명절에 엄마가 음, 뭐 풍족해서 옷은 막 못 사주더라도 양말이라도 하나씩 사줬잖아요. 어렸을 때. 그 양말이라도 하나씩 얻어 신는 재미가 얼마나 쏠쏠해요. 어렸을 때. 근데 이제 이제 뭔 재밌는 이야기를 하려 하냐면 이제 엄마가 명절에 이제 양말을 이제 저희 형제들 하나씩 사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두었다가 음, 설날에 설날에 신어라 하고 이제 엄마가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말씀을 하시고 이제 저는 아끼니라고 설날에 신으려고 아끼고 저는 그 양말을 안 신었어요. 안 신었는데 저희 둘째 언니가 조금 성격도 급하고 굉장히 좀 털털해요. 저하고는 성격이 좀 반대예요. 저는 성격이 굉장히 좀 소심한 성격이고 저희 언니는 그냥 알가닥이에요. 완전히 그냥 활달한 사람. 음, 활달한 게 같은 형제라도 성격이 좀 틀려요.
참 희한하게. 그래서 저희 언니하고 이제 성격이 틀려가지고 엄마가 양말을 분명히 설날에 신으라고 했는데 저희 언니는 그새를 못 참고 양말을 신은 거예요. 옛날에는 양말이 뭐 면이에요. 나이론 양말이지. 나이론 양말 신고 추우니까 이제 언니가 이제 그 엄마가 이제 까만 그 솥 이제 앞에 주방에 부엌에서 이제 이게 불을 떼는데 이제 발이 시려우니까 언니가 이제 이렇게 발을 불을 쬐던 거예요. 아궁이에다가. 아궁이에다가 불을 쬐는데 양발이 타버린 거예요. <laughs> 빵꾸가 타가지고 빵꾸가 뻥 난 거예요. 발바닥에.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뒤지게 혼나고 어, 그 양말이 타버려서 이제 언니는 양말도 못 신고 그 양말을 엄마가 천을 대서 어, 꼬매주고 언니는 이제 설날에 그 꼬맨 양말을 <laughs> 신었답니다. 저는요, 여시라, 여시예요. 여시라 저는 꼭 참고 신고 싶은 것도 꼭 참고 저는 새 양말을 설날에 잘 신었답니다. <laughs> 저희 형제들이 어, 딸만 넷인데 성품이 다 틀려요. 어, 저는 성품이 어, 좀 차분한 성품이고 어, 우리 작은 언니, 우리 막내, 큰 언니는 성품이 다 활달해요. 다 활달하고 저하고는 너무 반대예요. 형제들이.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아, 우리 형제가 친형, 친형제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해본 적이 있는데 아, 제가 어릴 때 거울을 보면요, 제 얼굴에서 제 형제 얼굴이 나와요. <laughs> 그래서 아, 형제가 확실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성격이 달라도 너무 달라요. <laughs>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